반갑습니다. 수능과 가장 가까운 수학 이투스 양지용입니다. 자, 시월 학평 확률과 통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칠 번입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자연수 에이비씨의 모든 순서쌍의 개수인데요. 사실 이거는 뭐 전혀 특별한 문제가 아니죠. 선생님 모의고사에서도 뭐 거의 숫자가 비슷한 문제들도 많았었고 문제풀이 자체가 특이한 문제가 아니니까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비씨 곱해서 백사십사인데 백사십사라는 건 십이의 제곱이에요. 자, 그래서 이가 네 개 있었고 삼이 두 개 있다. 이렇게 십육 곱하기 구다라고 얘기해줘도 괜찮죠. 자, 그러면 얘네들은 이와 삼으로 구성되어 있는 친구가 되겠죠. 에이원, 에이투라고 써주시고, 자, B의 값은 이와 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비원, 비투 이렇게까지 써주시고요. 마찬가지로 C의 값도 써주시면 이, 씨원, 삼에 씨투 이렇게까지 써주셔서 나오게 되는 결과가 곱해서 백사십사가 되셔야 돼. 자, 그러면 이에 에이원, 비원, 씨원 곱해주시고 삼에 에이투, 비투, 씨투 이렇게까지 써주시면 돼요. 자, 그런데 지수에 들어가 있는 숫자들 있죠? 이 친구들의 합이 몇이 되셔야 됩니까? 사가 되셔야 되고, 이 친구들의 합이 몇이 되셔야 돼? 이가 되셔야 되는데, 자, A 값이 짝수가 되셔야 되니까 여기는 요만큼만, 얘만 일 이상이다. 그래서 A 전체가 짝수임을 이 친구가 도모해 줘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정리 한번 해보시면 얘만 자연수이고 나머지 두 개는 의미하는 정수이니까, 자, 이 부분에서 삼 에이치 삼이 나오고, 자, 이 부분에서 삼 에이치 몇이 되죠? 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걸 곱해주시면 삼 에이치 삼은 십이고 뒤쪽에 있는 삼 에이치는 사 씨니까 육이 되셔서 정답은 몇 번이다? 일 번이다. 이렇게 나오시게 되는 쉬운 문제입니다. 전혀 어렵지 않았으니까 이십칠 번까지는 빠르게 오길 바라겠고요. 자, 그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팔 번입니다. 이십팔 번이에요. 자, 이십팔 번도 정규분포에 대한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확률 변수 large X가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이면 정규분포를 따릅니다. 자, large X 우리한테 익숙한 표기로 좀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평균이 M이 되고 표준 편차가 이엠분의 일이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기본 정의에 대해서 말을 한번 해볼게. 표준 편차는 무조건 양수입니다. 그래서 M값은 양수라는 걸 여러분들이 미리 좀 챙겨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조건부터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입니다. 자, 동그라미 일 번에서 자, A 왼쪽과 A 제곱의 왼쪽에 대한 면적을 더해주셔서 일이 된다는 얘기는 정말 지겹게 들어가셔야 되겠죠. 자, 이만큼을 더해주시면 A 왼쪽과 A 제곱의 오른쪽, 이거는 오른쪽에 있는 게 Z값이 아니어도 언제나 성립하기 때문에 확률 변수 입장에서 평균이 M이 되거든.
자, A의 왼쪽과 A제곱의 왼쪽을 더해줬을 때 일이 된다는 얘기는 평균으로부터 똑같이 떨어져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이 두 개 친구를 더해서 일이라는 식은 A제곱 더하기 A가 몇이 되세요? 가운데 있는 이엠이었다. 이렇게까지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관계식을 하나 끄집어내봤고요. 동그라미 이 번 식에선 X가 A제곱 더하기 A의 왼쪽인데 A제곱 더하기 A가 이엠이니까 선생님 여기 있는 값이 이엠이다 라고 써주시면 이렇게 오른쪽에 나와 있는 값이 영 점 구칠칠이가 되겠네. 영 점 구칠칠이는 Z에서 나온 값 아니겠어요? 그래서 표준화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엠에서 평균 빼고 자, 그 다음에 표준 편차로 나눠주시면 이엠분의 일이 된다. 자, 결국 이 숫자의 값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이엠 제곱이 되겠네요. 선생님 이엠 제곱이에요. 자, 그러면 이엠 제곱의 왼쪽에 있는 게 영 점 구칠칠이가 되시면 영 점 사칠칠이에서 온 거니까 여기에서 이엠 제곱은 이가 되시고 엠제곱이 일이 되니까 엠값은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인데 처음에 얘기했었죠. 엠값은 양수입니다. 자, 그래서 엠값이 일이었고 여기에다 다시 집어넣어주시면 얘가 이가 되는데 이걸 만족하는 에이값은 마이너스 이 또는 몇이 돼요? 일이 돼요. 자, 근데 문제에서 음수 a에 대하여 라고 말했으니까 에이값은 마이너스 이가 된다고 잡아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맨 마지막에 정답 써주시는 맨 마지막 과정이 있죠. 동그라미 삼 번 과정입니다. P large x가 a값이 마이너스 이면 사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참고로 m값이 몇이었으니까 일이었으니까 이 친구들은 몇이죠? 정규분포 일, 이분의 일의 전체 제곱이 되어버립니다. 자, 여기 있는 값만 표준화 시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z는 사분의 일에서 평균 뺐더니 몇이 돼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고 표준 편차인 이분의 일로 나눠주시면 이 값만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돼요. 몇이 되죠? 마이너스 사분의 육, 마이너스 일 점 오 왼쪽이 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일 점 오 왼쪽이니까 그래프 그려보시면 지겹다 지겨워 현대사회. 똑같은 문제 익숙하게 끝나게 되겠죠. 여기는 면적이 되겠습니다. 영부터 일 점 오까지가 영 점 사삼삼이니까 이 친구들은 영 점 오에서 영 점 사삼삼이 빼주시면 되겠죠. 자, 따라서 영 점 영육육팔이니까 정답은 이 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십팔 번 치고 매우 쉬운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혀 어색해하지 마시고 익숙하게 시작해서 익숙하게 끝나버렸습니다. 자, 정답은 이 번이에요. 자, 이십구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구 번은 평가원에서 몇 번 나온 적이 있죠. 자, 합성함수의 치역에 대한 이야기가 될 것 같은데 이 친구들이 전부 다 소수로 제시되어 있다는 거. 이게 좀 재밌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소수로 제시가 되면 여기 있는 아이들끼리 곱했을 때 전부 다 새로운 친구들이 돼요.
자, 함수 f에 대해서 합성함수의 치역을 b라 했고요. 원래 치역을 a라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풀기 전에 연습을 좀 한번 해보시면, 자, 예를 들어서 일, 이, 삼으로 가고 일, 이, 삼으로 가고 이 친구가 일, 이, 삼으로 간다. 자, 합성함수의 치역에 대해서 선생님이 항상 해줄 때마다 이야기해 주는 건데, 일단 합성을 이렇게 이산적으로 갔을 때 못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만약에 이런 함수가 있었다고 친다면요. 자, 이런 함수가 있었다고 치면 됐죠? 자, 똑같은 f라는 함수가 오른쪽에 반복이 되셨을 때, 예를 들어 이런 함수였었다면 여기에서 출발했을 때 여기로만 함수값을 닫게 되니까 이게 정의역이었다면 함, 함수의 치역은 얘가 돼. 그런데 합성함수는 여기에서 여기로 가야 되거든요. 합성함수의 치역은 여기에서 일, 이, 삼에서 출발해서 일, 이로 갔다가 사실은 일로밖에 안 가죠. 왜냐면 이건 f의 치역이긴 하지만 두 번째 있는 함수의 정의역이 되지 못하기, 정의역이 되지는 못하기 때문에 이 친구가 발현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아예 출발할 수 없어서 b는 이렇게 줄어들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게 합성함수의 치역이라는 걸 이해해 주신다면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예요. 집합 B의 원소가 두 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집합 B의 원소가 두 개예요. 자, 그러면 소수를 가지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색 숫자로 선생님이 써볼게요. 이, 삼, 오, 칠, 십일. 마찬가지로 이, 삼, 오, 칠, 십일. 여기에서 여기로 대응되는 F가 그대로 화살표가 적용되어서 F라고 이야기해 주시고요. 이, 삼, 오, 칠, 십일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서 치역의 원소가 B가 되고 여기에서 치역의 원소가 몇이 되는데? A가 되는데 조건 나에서 이 내용을 곱해줘야 돼. 모든 원소의 곱은 집합 B의 모든 원소의 곱의 두 배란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A랑 B랑 다르단 얘기가 되겠고, 자, 기본적으로 A의 원소가 더 많을 수밖에 없어요. 아까 예제를 통해서 이야기해 봤겠지만 집합 B의 원소가 좀 더 적은데 두 배래요. 그러면 지금 원소가 이라는 숫자가 소수잖아요, 또. 그러면 A라는 원소가, A란 집합의 원소가 세 개가 되고 집합의 원소가 두 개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걸 눈치를 채주셔야 돼. 그리고 여기 이가 있어서 이걸 여러분들이 곱해줘서 다른 애들 곱해서 이가 될 수가 없잖아. 그럼 두 배가 됐다는 건 이 하나만 추가가 되었다는 얘기예요. 요거 하나 추가가 되어서 두 배가 된 거고, 여기는 숫자 네모 세모가 그대로 유지가 되셔서 이 친구들의 곱이 B라는 원소의 곱의 두 배가 되었다. 이걸 만들어 주시면 되니까 무조건 이는 F의 치역이 되긴 해야 되겠고요. 나머지 원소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해주는 과정을 사 씨 이라고 얘기해줘서 곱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 친구들은 네모와 세모를 선택해주는 과정이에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편의상 쉽게 삼하고 오라고 이야기해보자. 삼하고 오가 아닐 수도 있었겠지만 삼, 오를 추가했다고 볼게요. 자, 그러면 이 친구가 바로 뭐가 되겠죠? A가 되겠습니다. 자, 집합 B는 여기로만 대응되셔야 될 것 같아. 무슨 얘기인지 되셨죠? 자, 그래서 집합 B에는 이가 없으셔야 돼. 그러면 결과적으로 삼, 오는 여기 있는 삼, 오가 추가되셔서 곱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여기 있는 친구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그럼 이, 삼, 오가 여기 있는 애들의 치역이 돼야 되니까 절대로 얘네들은 대응되면 안 되겠다. 괜찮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삼, 오 가지고 보셔야 되는데 여기 있는 세 개가 중간에 있는 A라는 세 개가 출발해서 이로도 절대 가시면 안 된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가 치역이 돼야 돼요. 그럼 여기에 있는 치역은 어디서 왔단 얘기야? 삼, 오에서 왔으면 이로 갔었겠지. 그래서 여기 있는 이라는 친구는 어디서 왔겠다? 칠 또는 십일에서 왔었겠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얘기인지 되셨죠? 그래서 이라고 얘기하는 친구는 어디서 왔다? 써볼게요. From 칠 또는 십일에서 왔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되셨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둘 중에 하나가 여기로 이렇게 쑥 갔다. 자, 둘 중에 하나가 이렇게 쑥 가서 얘가 일로 가는 게 발현이 되지 않고 더 이상의 다른 친구는 오지 않았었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F의 개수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F의 개수는 이, 삼, 오, 칠, 십일이 대응될 함수의 개수를 얘기해 주는 거니까 치역 선택을 했어요. 자, A라는 걸 선택을 했습니다. 이는 무조건 포함을 시켜줘야 되겠고. 됐죠? 자, 그래서 우리 요 얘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요만큼 친구 이, 삼, 오는 어디로 가셔야 되냐면 이, 삼, 오로 가셔야 돼. 이, 삼, 오가 칠, 십일로 가면 이 값이 여기로 똑같이 가니까. 그래서 생각보다 F, F가 똑같은 화살표였다는 게 되게 중요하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에프 이와 에프 삼과 에프 오를 결정해 주셔야 되는데 이 친구가 갈 만한 걸 가지고 이야기해 보셔야 돼. 자, 이, 삼, 오는 이로 절대 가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삼, 오가 갈 만한 친구는 삼, 오 중에 하나로 가셔야 돼. 얘가 갈 만한 거 둘 중 하나, 얘가 갈 만한 거 둘 중 하나, 얘가 갈 만한 거 둘 중 하나. 그래서 이의 삼승이라고 써주시면 되는데 이 친구들이 전부 삼, 오로 가거나 전부 오로 가는 거 두 가지를 제외시켜줘야 되겠습니다. 자, 뒤쪽에 있는 요만큼은 어디서 온 거냐면 얘네들은 엔에이가 됐죠? 음. A의 원소가 한 개가 되는 것. 이는 무조건 왔었으니까 이가 되는 걸 방지해 주셔야 돼요. 이는 무조건 왔었으니까. 자, 예를 들어서 이 친구들을 대응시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간 거야. 이렇게 가고 이런 식으로 갔다. 그러면 노란색에서 출발한 친구가 이런 식으로 가서 집합 B가 완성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칠하고 십일 가지고 이야기 보셔야 되는데 칠하고 십일은 어떻게 써주셔야 될까요? 자, 곱하기 이제 다른 색깔로 써볼게요. 에프 칠과 에프 십일을 결정해 주셔야 되는데 둘 중 하나는 무조건 이로 가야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는 요만큼 친구를 가지고 출발 한번 해봤을 때 칠십일론 아무데도 대응되시면 안 되기 때문에 둘 중 하나는 여기로 가야 되는데 둘 다 여기로 가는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둘 중 하나만 여기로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곱해 주시게 되면 칠은 갈 만한 거 몇 가지? 세 가지. 얘네들도 세 가지. 그래서 삼의 제곱이라 보시면 되는데 칠과 십일이 적어도 하나는 이로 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둘 중 적어도 하나는 이로 가야 되니까 삼과 오로 가는 거 이의 제곱. 이런 애들은 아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로 아예 대응되지 않은 것만 빼주시면 되고요. 이걸 계산해 주시면 다섯 가지인데 이 다섯 가지를 이렇게 빼도 괜찮지만 어떻게 해도 괜찮냐면 지금 칠과 십일이 만약에 어떨 때 에프 칠과 에프 십이 만약에 같았었다면 그때는 이 둘 중 하나는 무조건 이로 갔었어야 돼. 왜? 일단은 치역이 되어야 하니까. 자, 그래서 얘네들이 몇 가지다? 한 가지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에프 칠과 에프 십일이 달랐을 때는 둘 중에 하나는 이로 가야 되니까 자, 누가 갈래? 갈래 말래? 이런 식으로 이씨를 써주시고 둘 중에 하나는 여기로 간 거야. 그럼 얘는 나머지 둘 중 하나는 삼, 오로 가야 되니까 또 둘 중 하나 곱해주시면 네 가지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자, 합쳐서 다섯 가지니까 그 다섯 가지를 이렇게 빼서 만들어도 괜찮고 더해서 만들어도 괜찮습니다. 자, 계산해 주시게 된다면 맨 앞은 육, 중간은 팔 빼기 이니까 육, 그 다음은 오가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 키보다 살짝 작은 숫자를 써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백팔십 되겠네. 됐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합성함수의 치역을 먼저 이해하는 게 중요할 것 같으니까 이거 풀기 전에 했던 내용 있죠? 정리해줬던 걸 반드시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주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망의 삼십 번 가볼게요. 삼십 번은 우리 백전백승에서 참 많이 했었던 문제입니다. 자, 익숙하게 봤으면 좋겠고요. 자, A라는 상자, B라는 상자에 공이 여덟 개, 여덟 개씩 딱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 나온 눈의 수가 삼의 배수이면 삼 또는 육이면, 즉 삼분의 일이 되겠죠. 그러면 상자 A에서 두 개를 꺼내어서 B로 가고요. 상자 문제에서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삼의 배수가 아니면, 자, 그러면 일, 이, 사, 오, 이면 상자 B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내어서 A에 넣는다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일단 초기 상태에 대한 분석을 여러분들 해보시면 삼분의 일이면 A에서 B로 몇 개가 넘어가셔야 되죠? 두 개가 넘어가셔야 돼.
삼의 배수가 아니면 누구에서? B에서 A로 몇 개가 넘어가셔야 되죠? 한 개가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이거 문제풀이 되게 익숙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자, 횟수 문자 추가해줘야 되죠. 얘네들은 총 네 번 진행해 준다 그랬으니까 횟수 문자 추가 잊지 마시고요. 자, 네 번 반복 후, 네 번 반복 후 A의 공의 개수 그리고 B의 공의 개수를 이야기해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A의 공의 개수는 몇 개가 됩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원래 여덟 개가 있었거든. 그런데 넘어가 A번 나올 때마다 두 개가 넘어가니까 빼기 이에이라고 써주시면 되는데 사실 여기에서 공이 넘어옵니다. 플러스 몇 개? 이거 나올 때마다 한 개씩 넘어가는데 이건 몇 번? 사 빼기 에이번이라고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공이 외부에서 추가되거나 공을 따로 버리지 않기 때문에 여덟 개, 여덟 개 합치시면 몇이 되셔야 되죠? 십육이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계산해 주시면 십이 빼기 몇이야? 삼 에이가 되고 합이 십육 되니까 이걸 따로 이야기해 주셔도 괜찮은데 사 플러스 삼 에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네 번 이후에 A에 들어가 있는 공의 개수가 B에 들어가 있는 공의 개수보다 많을 때라고 얘기해 줬으니까 조건부 확률이 되겠죠. 자, 이걸 여러분들이 연산해 주시면 오른쪽으로 넘어갔을 때 몇이 되죠? 팔은 육 에이보다 작다가 되셔서 이걸 만족하려면 A 값은 몇이 되죠? 영 또는 일이 되겠습니다. 영 또는 일이 돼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걸 이야기해 주시면 A 값은 영 또는 일이 분모예요. 자, 주사위에 짝수의 눈이 네 번 나왔을 확률을 물어보는 거죠. 자, 그러면 선생님 주사위에 짝수의 눈이 네 번 나왔다. 짝수가 네 번 나왔다는 건 이 중에서도 홀짝을 따져달라는 얘기니까 이제 세컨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팝업창 띄어서 마저 연산을 이쪽에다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선생님 A 값이 영일 확률은, 자, 첫 번째 A 값이 영이다. A 값이 영일 확률은 이게 아예 나타나지 않는다는 뜻이니까 밑에 있는 것만 네 번 나온다는 뜻입니다. 즉 삼분의 이가 네 번 나온다는 뜻이 되어버리겠죠. 자, 그래서 연산해 보도록 하신다면, 자, 얘네들은 일 번 케이스라고 얘기해 볼게요. 삼분의 이가 네 번 나옵니다. 자, 따라서 팔십일분의 십육이라 보시면 되는데, 자, 얘네들 가운데 중이라고 써볼게요. 됐죠? 가운데 중, 얘네들 중에서 짝수가 네 번 나오셔야 돼. 그러면 여러분들 얘만 네 번 나, 얘가 안 나오고 얘만 네 번 나오는 거잖아. small a가 영이니까. 그럼 얘가 나온다면 삼의 배수가 아닌 친구가 네 번 나오셔야 되니까 얘만 네 번 나오는 거야. 짝수가 네 번 나오셔야 돼. 그럼 이 중에서 짝수가 네 번 나오는 건 이 또는 사가 나오셔야 돼. 이 또는 사라는 건 여섯 개 중에 두 개가 네 번 나온다는 얘기니까 사실 이 친구들은 몇이 돼요?
삼분의 일의 전체 사승이라서 팔십일 분의 몇이 된다? 일이 된다. 이렇게까지 써주셔야 되겠지. 자, 그러면 A 값이 몇일 때? 일일 때는요. 이걸 동그라미 이 번이라고 얘기해 보시면 A 값이 일이면 이건 한 번 나오셔야 돼. 자, 따라서 네 번 중에 한 번은 삼분의 일이 한 번 나오고 삼분의 이가 몇 번 나오죠? 세 번 나온다. 자, 이걸 계산해 주시면 마찬가지로 팔십일이 되고요. 사 곱하기 팔이니까 삼십이가 되어버리겠습니다. 삼분의 팔십일 분의 몇? 삼십이 중에서. 자, 이 중에서 짝수가 네 번 나오셔야 돼. 그런데 요거 한 번 나오고 요거 한 번 나오는, 요거 한 번 나오고 얘가 세 번 나오는데 모두 짝수가 된다는 건 됐죠? 둘, 얘가 나오셔야 돼. 자, 그러면 이 가운데 중 사 씨 일은 똑같이 들어가시고 삼분의 일이 여섯 개 중에 두 개여서 이렇게 된 건데 그때는 짝수가 무조건 나오셔야 되니까 육분의 일로 바뀌게 되고 이 중에서도 짝수가 네 개 중에서 두 개밖에 없죠. 그러면 그 여섯 개 중에 누구? 두 개로 바뀌는 거야. 그렇게 해서 확률만 다시 만들어주고 횟수 자체는 똑같다. 그래서 팔십일 분의 삼십이 중에서 사 씨 일 곱하기 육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의 전체 삼 승이에요. 자, 그러면 이 친구들은 사실은 사 곱하기 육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이잖아요. 계산해 주시면 팔십일 분의 이가 되십니다. 자, 따라서 문제에서 원하는 정답은 조건부확률에서 너무 유명한 스타일인 일 번 더하기 이 번 중에 일 번 프라임분의 이 번 프라임이 되니까 계산해 주시면 일 번은 팔십일 분의 십육, 이거 중에서 팔십일 분의 일. 자, 동그라미 이 번은 여기 있죠. 팔십일 분의 몇이 되지? 삼십이 중에 팔십일 분의 이가 되십니다. 얘 중에 얘를 얹어주시면 되니까 자, 이 친구들은 팔십일이 다 약분되어서 삼이 되고요. 두 개 더해줬더니 사십팔이 되셔서 십육분의 일이 됩니다. 깔끔하게 그리고 익숙하게 센스 있게 십칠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준비한 해설 강의는 끝이 났습니다. 자, 백전백승에 선생님이 공지사항에 유사 적중문항 올려놨으니까 확인 잘 해주시고 선생님이랑은 우리 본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자고. 궁금한 점 있으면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올려주도록 하세요. 안녕!